지난달 말부터 사실상 장마가 시작되긴 했거든요. 그런데 날이 흐리는 날이 있어도 비가 이렇게 시원하게 쏟아지는 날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요즘 또 너무 더워서 정말 우리 사수님들도 시원한 장맛비 도대체 언제 오는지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이 제대로 된 비는 언제쯤 내릴까요?
네, 이번 장마는 기단과 기단이 만나서 형성되는 정체전선보다는 상층 기압골과 건조역이 활성화되면서 형성되는 북서쪽에 있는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유입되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형성된 정체전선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두 공기가 만나는 부분이 주로 중부지방에 형성되어 광주 전남은 비가 내리는 날이 적었습니다. 8일 오전에는 정체전선에 동반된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으나 북태평양 고기압의 발달 여부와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구역 등 변동성이 크겠으며 올 여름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농사 짓는 분들은 이제 또 해갈에 대한 걱정, 또 많은 분들은 이제 일상생활에 대한 폭염에 대한 걱정, 이런 걱정이 쌓여가고 있는데 이제 시원한 장맛비, 오랜 기간의 장맛비보다는 국지성 호우나 이렇게 가끔 내리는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광주 전남은 북태평양의 가장자리에 위치하여 중부지방보다는 상대적으로 정체전선의 영향이 적은 가운데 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30도 이상의 높은 지면가열과 습한 공기가 수렴하면서 국지적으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정말 비도 산발적으로 찔끔찔끔 내리는 데다가 습도까지 높아서 사실 더 덥거든요.
네.
그런데 올 여름은 유독 더위가 일찍 찾아왔습니다. 폭염특보도 더 일찍 발효가 됐고 열대야도 6월부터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올 여름, 한여름은 정말 얼마나 더울까 걱정도 많이 되는데 이번 여름 많이 더울까요?
맞아요.
네, 지난 20일 남쪽으로부터 들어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로 인해 일 최고 체감 온도가 33도 이상 올라 평년보다 10년 일찍 폭염특보가 10일 일찍 폭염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6월 평균 기온이 22.6도씨로 역대 첫 번째로 높았으며 6월 열대야 일수 역시 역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목포에서는 관측 이래 6월 열대야가 처음으로 발생하였습니다. 지구온난화 추세로 인해 올해 여름은 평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보고 있으며 열대야 일수 역시 여름철 평년값인 11.1일보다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평년보다 더 일찍 더위가 찾아왔고 더 더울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더위를 잊기 위해서 오늘 방송 끝나면은 미숫가루 사러 가려고요. 예, <laughs> 더위를 잊기 위해서.
<laughs> 네.
자, 여름철 건강이나 안전사고 어떻게 준비하면 현명하게 대처할 수가 있을까요?
네, 폭염이 있는 경우 가장 더운 시간이 낮 12시에서 오후 5시 사이입니다.
그렇죠.
이 시간대는 가능한 외출이나 야외 활동은 자제해 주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길 바랍니다. 야외에서 작업하는 동안 몸에 이상 증상이 느껴질 경우 그늘에서 반드시 휴식을 취하시기 바라며 양산과 모자를 이용하시는 것도 자외선 차단과 체온 상승을 막는 효과가 있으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요즘 정말 그냥 더운 수준을 넘어서 정말 건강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저희 사수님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최근 이상기후로 인해 폭염, 태풍, 장마와 같은 여름철 위험 기상들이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상청에서는 달라지는 날씨 상황을 정확히 포함하여 기상정보를 생산하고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수시로 올여름 기상청의 위험 기상에 대한 정보 확인하시면서 피해가 없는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아, 오늘 여러 가지로 날씨에 관해서 에어컨 같이 선풍기차처럼 시원한 소식 다시 한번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지방기상청 이지은 주무관과 화상으로 만나봤습니다.